자, 오늘은 <clears throat> 어, 난데없이 영상이 또 올라가네요. 어, 오늘은 여러분, 오늘 꽃무지 유충들이 지금 제가 오십 두 정도가 있어요. 원래 와일드로 그냥 길에서 주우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만주 꽃무지였고, 그리고 그 꽃무지들이 알고 보니 페어리나 암컷이었고, 그렇게 여차저차해서 꽃무지들의 유충을 산란 받았거든요. 근데 이 친구들 지금 요 통에 키우고 있는데 톱밥이 좁게밖에 없었어요. 이, 이 친구들이 지금 아, <clears throat> 이게 다 똥이거든요. <laughs> 위에 있는 게. 근데 이 친구도 오늘 톱밥을 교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꽃무지가 엄청 많거든요. 어, 다 할게요. 오십삼 마리였는데 한 마리, 와, 큰 것 봐. 두 마리. 애들이 삼 개월이면 다 성충되다 보니까는 세 마리, 되게 빨리 자라요. 네 마리, 다섯, 여섯. 여기는 그냥 지금부터 빠르게 삐리리 돌릴게요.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와, 큰 것 봐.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. 좀 작은 애들도 있네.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<clears throat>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. 어, 애들 되게 많아? 확실히 지금 아마 오십삼 마리 있거든요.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<clears throat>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. 근데 이 정도면은 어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. 세 마리 남았다. 내가 안 센 건가? 이, 이 유충들 한 마리당 오백 원에 팔 수 있거든요. 만약 구하시고 싶은 분들은 유튜버 댓글 다셔야 되고 오십 하나, 아니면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연락 주시면 돼요. 오십이. 얘네 왜 이렇게 성장 안 했니? 내가 하나, 내가 그냥 카운트를 하는 건가? 없나 보네, 이제. 자, 일단은 이렇게 하면은, 이거, 뭐 아직은, 아직은 톱밥 남았으면 이거 밑에 깔아주고, 저, <clears throat> 사슴벌레 사-, 유충 사육통에서 조금 아주 살짝 냄새나길래 폐톱밥으로 그냥 처리하려던 건데 너무 아까워서 이왕 꽃무지들 뭐 잘 먹으니까는 이따가 폐톱밥 그냥 다 부어주게요. 그렇게 폐톱밥 아니에요. 이거 세팅한 지, 산란 세팅, 산란 세팅한 지 한 십삼 일인가 십사 일 정도밖에 안 된 애들인데 수분도 다 있고 해서 그냥 바로 해줄게요. 애들 이 정도 해주고, 얘네들 이거 해주면 이제 한 달간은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죠? 오십 마리 다 부어줄게요. 오십일인가 오십이인가? 뭐 제가 생각해보면 오십삼 맞아요. 와! <laughs> 보이시죠? 다 꽃무지인데 이 친구가 제일 큰 개체예요. 제가 보기에는 제일 큰 애고, 애 다 큰, 잘 크고 있어요. 다행히. 어, 장수풍뎅이처럼 젖단백 같은 거 줄 필요도 없고 해서. 자, 그러면은 이 친구들 이 개월 뒤 제가 기말고사 준비할 때쯤에 다 성충 되겠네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그냥 저 커피통 썼어요. 커피통 이런 거. 오늘 영상 여기까지.
I wanna be on the cover of Forbes magazine, smiling next to Oprah and